조심하세요. 가져왔어요!
수고했다.
야, 아 근데 왜 시멘트만 갖고 왔어? 벽돌은?
벽돌하고 모래는 나중에 차로 올 거야. 물량이 많아서.
그래?
야, 나 이태원에서 엄마 봤다.
우리 엄마?
저기 빠다 누나 이모네 가게 앞에 계시더라.
아니, 어디 그 마마 부티크 앞에?
뭐 엄마는 미자 누나네 들렸다 가시는 길이라 그러시는데 내가 보기에 그건 아닌 것 같고 빠다 누나 만나러 오신 것 같아.
뭐 민주 씨를?
마 얼굴 풀어 임마. 별일 없을 거야.
아버지, 아버지는 왜 엄마가 민주 씨 만나는지 아시죠?
알지. 저번에 할머니가 아주 어머니를 호되게 뭐라고 남아주시는 것 같더라. 응? 자식 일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는 것도 분수껏 해야지 그냥 난리 치셨어. 그러면서 석진 인생 석진 거니까 걔 하자는 대로 하라고 그러셨대.
아니, 정말요?
나도 처음엔 뭐 그래도 부모인데 자식 일에 간섭 못할까 싶었는데 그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할머니 말씀이 맞는 것 같더라. 부모가 뭐 평생 같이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응? 배필하고 평생 같이 사는 건데 아, 저 좋은 사람하고 해야지. 안 그렇냐?
아니, 엄마도 그렇게 생각하기로 마음 바꾸셨대요?
정확한 것은 모르겠는데 마음이 많이 움직인 것 같아.
아유, 잘 됐네요.
잘 된 건지 잘못된 건지 모르겠고 기왕에 일이 이렇게 돌아갈 것 같으면 그때 빨리 마음을 정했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든다. 석진이하고 너 내일 저 신검하게 되면 곧바로 군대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석진은 민주는 헤어져야 돼. 민주 또다시 미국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럼 석진이하고 민주는 생리배라고 되잖아. 좀 늦은 감이 없지는 않아.
아유, 그래도 뭐 전 마음이 좋네요. 아, 일단 희망이 있잖아요. 형 군대 갔다 오고, 어? 민주 씨는 공부 마치고 미국에서 오고, 그리고 다시 둘이 만난다. 야, 생각만 해도 벌써 마음이 푸근해지네. 아, 맨날 연실이랑 나랑만 재밌게 살아가지고 내가 형한테 번번이 미안했는데.
사실 나도 그렇더라고. 너 연식이하고 이제 금실 좋지. 난 너희 엄마하고 재밌게 사는데, 아, 얘 또 어쩌다 석진이 보면 외로운 기러기처럼 아주 처량이가 짝이 없어. 남자나 여자나 그저 혼자 사는 거야. 그건 못할 짓이야.
야, 아버지 요즘에 엄마랑 되게 행복하신가 봐요.
<laughs> 그렇지 뭐. 야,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솔직히 너한테 하는 얘기인데 동생 하나 놔줄까?
아이고, 이렇게 아버지는 꼭 잘 나가다 이렇게 삐따선을 타지. 아유.
이 자식은 연실이만 만나니까 눈을 길 때가 아주 매력 있어.
<laughs>
<laughs>
그래, 민주 이모도 보고 민주도 보고 하니까 어찌 마음이 놓이드냐?
그냥저냥 조금요.
조금이든 많이든 굳었던 마음이 흔들렸다니 참 다행이다.
저는 어머니 말씀만 믿고 따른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석진이하고 민주 잘 못 살게 되면 근데 어머니 탓이에요?
아유, 너는 참 좋겠다. 핑계댈 내가 있어서. 어휴.
석진이 어디 갔어요?
잔치한다고 두부 떨이 하는 집이 있어서 거기 배달 갔어. 됐다.
뭐예요?
오늘 저녁은 석진이랑 저 청열이집 가서 먹어라.
아이고, 이까지 두부 팔아서 얼마나 남는다고 그 비싼 청요리를 먹어요. 아이고.
아이고, 글쎄 매일 먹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가 먹는 건데 그냥 먹어. 둘이서 딸이 할 얘기도 있을 텐데 집에 가면 번잡스러워서 조용히 할 얘기도 못하고 힘들어. 아, 시키는 대로 해.
그럼 어머니도 같이 가요.
아유, 나는 청열이 먹으면은 두드러기 난다. 아이, 그러니까 얘기하고 천천히 와.
아이, 어머니, 저 리아카는 제가 끌고 갈게. 나도 가세요.
뭐야? 아, 청열이 가면서 네 아까는 스타일을 구겨. 됐어요.
아유, 빨리 들어갈게요.
엄마. 엄마 이거 드세요.
너도 먹어.
엄마랑 이렇게 데이트하니까 참 좋다. 안 드세요?
석진아, 엄마 오늘 민주 봤다. 그냥 멀리서 얼굴만 봤는데 이뻐졌더라. 너 여정 민주 못 잊어서 여기저기 선볼 때마다 도리질 한 거지?
엄마, 저 엄마가 못마땅해 하시는 행동 이제 안 해요. 그러니까 걱정.
엄마 마음 상할까 봐 그래? 네가 여자라면은 열려면 세우겠다.
엄마.
너 민주 다시 만나. 근데 결혼은 말이야, 어차피 너도 군대 다녀와야 하고 또 민주도 공부 끝마쳐야 하고 이거저거 이렇게 다 끝나면은 한 3년 후나 되겠지. 그때 하자. 그때까지 니들 마음 변하지 않을 수 있지?
엄마.
지금 당장이라도 하고 싶지만은 엄마 니들 진심을 확인하고 싶어. 그냥 내 소리 하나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니들 둘이 정말 서로에게 필요한 사람인가 어떤가 그걸 두고두고 확인해보고 싶어. 엄마가 너무한 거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엄마.
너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다. 그 나이에 좋아하는 여자 안 그러면 남자도 아니지 뭐. 엄마가 그냥 엄마 생각만 하고 너한테 못되게 군 건 네가 이해해. 엄마가 못 배워서 그래. 그래가지고 뭘 몰라서.
엄마 그런 말이 어딨어요. 엄마가 뭘 몰라요.
엄마 많이 미웠지?
저 엄마 뱃속에서 나왔어요. 근데 제가 엄마를 어떻게 미워해요.
어떻게 내 좁은 뱃속에서 너처럼 이렇게 속 큰 놈이 나왔니? 먹자. 할머니가 사주신 건데 맛있게 먹어야지. 얼른 먹어. 자, 너는 지금 당장 민주 만나러 가고 싶겠지만은 오늘은 참고 집으로 가 있어.
엄마는 집에 안 가세요?
엄만 민주 좀 만나고 갈게. 네가 민주 만나기 전에 내 민주 만나서 할 얘기가 있어. 네가 민주 만나서 엄마가 허락했으니까 우리 다시 만나자 뭐 그런 소리 하면은 민주가 너 빙충인 줄 알아. 줏대도 없이 그냥 엄마 말에 휘둘린다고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만나서 직접 니들 사이 허락한다고 그렇게 말할 거야. 에휴, 참. 죽어도 안 된다고 말하다가 또 다시 이럴려니까는 우습기는 한데 그래도 뭐 네 얼굴 팔리는 것보다는 내 얼굴 팔리는 게 낫지 뭐.
그럼 내일 가세요. 지금 너무 늦었어요.
아, 쇠뿔은 당김에 빼랬어. 8시면 아직 늦은 시간도 아니고 내가 휘간이 다녀올게.
그럼 이 근처 다방에 계세요. 제가 오라 그럴게요.
아, 됐다니까. 얘 왜 이래? 넌 얼른 저 집에 가 있어. 너 얼른 다녀갈게. 응?
어머니, 택시 타고 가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이고, 택시는 무슨, 이거 버스 타면 한 번에 가는데. 아이고 싫어. 아이고, 아이고 참, 그건 그거고. 야 민주야, 저기 석진이 군대 가면은 네가 편지 좀 자주 해라. 응? 아, 우리 식구들은 먹고 살기에 바빠가지고선 편지도 자주 못할 거야. 그러니까 네가 수시로 편지해가지고서 걔 외롭지 않게 좀 잘 좀 챙겨줘. 응? 알았지?
네.
너도 타국 생활하면서 힘들겠지만은 너 힘든다는 소리는 하지 말고.
네.
앞으로 크게 나란 일 하려는데 자질구레한 일에 신경 쓰이게 하지 말고. 정 네가 힘들면은, 그리고 또 누구한테든 이게 떼쓰고 싶어지면은 차라리 나한테, 응? 나한테 내가 다 받아줄게.
네, 그럴게요.
그래. 그러면 내일 잘 가고 석진이 내가 공항으로 보낼 테니까 거기서 봐. 그리고 너희 이모님한테는 내가 날 잡아서 한번 찾아뵙겠다고 그렇게 전해드리고, 너희 어머니한테도 안부 좀 전해드려. 응?
네.
그래. 그러면 미국 몸 조심히 잘 가. 가서는 전화하고.
그럴게요.
여자는 정조야. 응? 너 마음 변하지 말어. 응?
네.
아, 예. 버스 왔다. 나 갈게. 응?
어머니, 조심해서 가세요.
그래 그래. 너도 조심히 잘 가고 무슨 저기 연락해. 응?
네.
얼른 들어가. 들어가 얼른.
그래도 이왕이면은 다 엉치만데. 에휴, 그만하자. 그래도 애 착하면 되지 뭐. 그러면 되지 뭐.
어머니 도착하셨어?
네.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없다. 좋아해야 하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겠어. 지금 당장 둘이 결혼할 처지도 아니고 다시 3년을 헤어져 있어야 되는데 석진이 민주에 대한 마음 변하지 않을 수 있어?
믿어주세요, 이모님.
하긴 민주도 그렇고 석진이도 그렇고 변할 사람들이면 벌써 변했겠지. 어머니 만나고 민주가 한결 밝아진 거 보면 민주도 허락을 기다렸던 것 같고 축하해야 하는 거지?
당연하지. 전화 이리 줘봐.
잠깐만.
어, 나다. 이제 두 사람 좋은 일만 남아있다고 생각해라. 지난날 다 후를 털어버리고. 알았냐?
그러겠습니다.
됐다 그럼. 민주 바꿔줄게. 민주 방에 있지? 전화 좀 받으라 그래.
민주야.
여보세요? 어머니한테 떼썼어? 나 다시 만나게 해달라고?
많이 뗐었어. 울기도 하고 매달리기도 하고. 민주야, 사랑한다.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너 사랑하는 마음 한 번도 변한 적 없어. 3년만 기다려주라. 그리고 다시 보자.
그럴게. 나도 너 많이 사랑해. 전보다 더.
기분 좋다. 이제 그만 자. 내일 시간 받고 들릴게. 공항 같이 나가자. 그래. 어. 괜찮아.
아이고 참 됐어요. 왜 이래요? 하지 말라니까.
아, 가만히 있어. 내가 당신한테 어디 간만에 내 맘 내는데.
아이고 참네. 아이고 글쎄 하지 말라고 해. 됐어요. 나는 이런 호강 받아보지 않아가지고서는 싫어요. 그냥 시원한 게 아니라 아주 근지럽고 이상해. 아이고 얼른 잠이나 자요.
<clears throat> 오늘 내가 <clears throat> 미자, 석진이, 철진이 이렇게 쭉 앉혀놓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냥 이것들이 전부 심성이 바른 게 다 당신 닮아서 그렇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것들이 어쩌면 그냥 서로 서로를 위하던지. 정말 당신 정말 존경해.
정말이에요?
아, 그럼.
정말이면요. 당신 노래 하나 불러줘요. 간만에 당신 노래 듣고 싶어져요.
그래줄까? 그럼 말이야, 이건 내가 자식들을 대신해서 당신한테 바치는 노래야. 그러니 잘 들어. 낙엽이 우수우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옛
아, 자식이 참 노래 하나는 참 잘 불러.
엄마 생각난다.
이야기 듣는가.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 알아보리라.
아유, 참 듣기 좋다. 난 노래 좀 듣자.
낙엽이 우수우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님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나는 어쩌면 생겨나와 옛 이야기 듣는가. 묻지도 말아라 내일 날에 내가 부모 되어서 알아보리라.